안녕하세요 여러분, 뉴로딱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예, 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예, 올해가 음, 을사년, 예, 뱀띠해입니다. 뱀띠해. 예, 예, 뱀이 참, 예, 징그러운 동물이죠. 예, 예, 열두 가지 동물 중에서, 예, 뱀이, 예, 가장 제일 징그럽습니다. 예. 그리고 그 열두 가지 동물 중에서, 어, 동물 중에서, 어, 실체가 없는 동물이 있죠. 예, 용, 용. 예, 용은, 어, 그거는, 음, 상상 속의 동물이고, 예, 예, 실체가 없는 동물이죠. 예, 유일하게 열두 가지 동물 중에서, 예, 용만, 어, 예, 실체가 없는 동물입니다. 예. 음. 여기 뭐, 어, 삼백오십일 분, 예, 구독자분들 중에, 예, 뱀띠가 계실지 모르겠는데, 예, 예, 그 뱀띠, 그, 되시는 분들은, 예, 예, 올해 안에, 예, 예, 로또 일 등, 예, 됐으면, 예, 정말 좋겠습니다. 예. 음, 음, 예. 그냥 뱀띠 되시는 분들, 예, 예, 꼭, 예, 일 등 되시라고, 예, 제가 이렇게, 예, 음, 예, 일 등 되셨으면, 예, 정말 참모로 이렇게, 예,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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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띠 해당되시는 분들, 예, 꼭, 예, 일 등 되시기 바랍니다. 예. 예, 물론 다른 분, 분들도 일 등이 돼야죠. 예, 그건 뭐, 저도, 저도 일 등이 돼야 되는 거고, 예. 음, 이제 천백오십삼 회 거 이제 이번 주 새해 첫 이제 추첨인데, 예, 지난, 지난, 예, 지난주 번호는 참, 참 괴상망측하게 나오는 바람에, 예, 예, 사, 예, 삼십 번째가 이렇게 우르르 몰려서 나와가지고, 예, 참. 그런데 수동이 뭐 스물두 명인가 나오고 이렇게 나와갖고, 예, 어, 근데 이번 주는 음, 예, 삼십 번대가 전멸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음, 지난주에 이렇게 삼십 번대가 이렇게, 예, 우르르 몰려서 나왔기 때문에, 예, 이번 주에는 단번대, 예, 십 번대, 이십 번대를 다 가져가야 되고, 예, 또 사십 번대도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 사십 번대를 봐야 되고요. 예. 이때가 이제 숫자를 옮겨 적을 때 잘못 옮겨 적는 바람에 좀 이렇게 막 지우고 그러는 바람에 이렇게 좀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래도 뭐 숫자는 잘 보이실 테니까, 예. 음. 이렇게 보시면은, 예, 예. 예전에 이제 추첨했던 거, 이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예. 여기 천구십칠 회 거 이렇게, 이렇게 삼십 번대가 이렇게 무려 이 다섯 개나 이, 이 사십 번도 삼십 번대 들어가는 겁니다. 공 색깔이 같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천구십칠 회 때 이렇게 삼십 번대가 무려 이렇게 다섯 개 나왔는데, 그 다음 주에 이렇게, 예, 그 다음 주에는, 예, 삼십 번대가, 예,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예, 사십 번대 두 개 나오고 이십 번대가 두 개 나오고 십 번대 두 개 나왔습니다. 예. 이게 삼십, 삼십 번대가 우르르 이렇게 한꺼번에 몰려서 나왔을 때는 그 다음 주에는, 예, 삼십 번대가 안 나온다는 걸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예, 그리고, 음, 예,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예, 이렇게 여기, 음, 이렇게 천백오 회 때도 이렇게 삼십 번대가 네 개 나왔는데 그 다음 주에, 어, 삼십 번대가 안 나와줬습니다. 여기, 예, 천백오 회 때 이제, 예, 작년이라고 해야 되겠죠. 작년. 예. 예. 아니 뭐 저기, 음, 음력으로 치면은 아직 이십오 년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이제, 예, 뭐 작년 이월 달에 한 거니까는, 예. 요거, 예, 천백오 회 때 추첨한 걸 보시면은 이렇게 삼십 번대가 네 개 나왔는데, 예, 그 다음 주에는, 예, 어, 삼십 번대가 일 등 번호에서는 안 나와줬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음, 어, 삼십 번대가 전부, 어, 전멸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번, 이번에 그 단번대하고 십 번, 이십 번대는 꼭 그냥 가져가셔야 됩니다. 예. 삼십 번대는 전멸이 될 걸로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 삼십 번대를 제외한 나머지, 나머지 번대에서 이렇게, 음, 단번대, 십 번대, 이십 번대, 사십 번대 이렇게, 예, 삼십 번대를 제외한 나머지 번대에서 번호를 챙기셔야 되고요. 예. 음.
제가 같은 줄에 있는 번호 보시라 그랬는데, 음, 여기 보시면 뭐, 음, 여기 백오십삼 라인에서 삼십육 번 나와줬으니까는 여기 뭐, 음, 십 번이나 이십사 번 같은 거, 예, 그런 거 챙기시고, 음, 그 다음에 여기 백오십오, 백육십 라인, 예, 예, 여기 이십육 번이나 삼십팔 번, 예, 그런 거 챙기시면 되, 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가 사 일이니까는 날짜 번호는 뭐 요즘 잘 안 나오고 있으니까는, 예, 음, 예, 오, 육, 칠, 팔, 예, 오, 육, 칠, 팔 중에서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예, 음, 오 번은 지난주에 나왔던, 예, 이 등 번호였기 때문에, 예, 오 번은 이 등 번호였기 때문에, 예, 오 번은 이 등 번호였기 때문에, 예, 이 등 번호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뭐 일 등 번호를 잘, 예, 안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근데 오 번을 빼더라도 나머지 육, 칠, 팔 중에서, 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육, 칠, 팔 중에서 나올 것 같고요. 예. 음, 음. 아니면 육, 칠, 팔 아니면은 뭐 구, 십, 십일 중에 나올 것 같은데, 근데 뭐, 어, 오, 육, 오 번은 빼버리고, 어, 육, 칠, 육, 칠, 팔이 안 나온다면, 어, 구, 십, 십일 중에 나올 것 같은데, 근데 구 번은, 구 번은, 음, 예, 구 번은 또, 에, 또 구 번 또 다시 또 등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 구 번. 예, 육, 칠, 팔이 안 나온다면, 예, 구, 십, 십일 중에 요 세 개 숫자 중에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요 세 개 있는 숫자가 십사, 삼십삼, 사십오 요 세 개밖에 없습니다. 예. 십사, 삼십삼, 사십오 이렇게 이렇게 세 개씩 있는 숫자가 요 십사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 요 세 개 숫자밖에 없습니다. 예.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다섯 개 있는 숫자 있고, 또 여기, 여기도 이렇게 다섯 개 있는 숫자 있고, 예. 음. 하여튼 뭐 여기 일, 삼, 십일, 이십일, 사십삼 번하고 여기 육, 십육, 삼십육, 삼십구, 사십사, 예. 음, 이번에 또 이렇게 끝수가 또 나올 것 같긴 한데, 음, 아, 과연 또 어떤 코스가 나올지, 예. 그걸 또 봐야 되고, 예. 일단 뭐, 어, 음, 음, 지난주에 지금 여기 지금 요 구간이 좀 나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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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구간이 좀 이번 주에 나올 것 같긴 한데, 예. 잘 모르겠습니다. 예. 음, 새해 첫 추첨인데, 예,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일월, 예, 이제 로또는 이제 끝났고요. 예, 일월 사일까지 국가 애도 기간인데, 예, 참, 아, 이런, 예, 비극적인 사고가 일어나서, 예, 너무 많이 안타깝고, 예, 예, 생명은 참, 예, 고귀한 건데, 예, 참, 이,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은 참, 음, 계엄에다가 또 비행기 추락사고에다가, 예, 참, 어, 나라 꼬라지가 참 말이 아니었습니다. 예. 예, 나라 분위기도 참, 예, 뒤숭숭하고, 예, 음, 어, 새해에는 로또 일, 일 등도, 일 등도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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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은 첫째는 건강이고요. 예, 일단은 건강이 좋아야지, 예, 돈도 이렇게, 예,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일단은 뭐니 뭐니, 뭐니 뭐니 해도, 예, 첫째가 건강입니다. 예, 예, 건강을 잘 챙겨야지, 예, 그래야지 이제, 예, 돈도 만들 수 있고 또 놀러 다닐 수도 있고, 예, 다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예, 로또라고 해봤자 뭐 딱히 뭐 설명할 것도 없고, 예. 지난 일은 다 훌훌, 훌, 다 훌훌 털어버리고, 예, 이제 앞으로 이렇게 새롭게 나아가면 됩니다. 예. 음.
예, 마치겠습니다. 뭐 딱히 뭐 할 것도 없네요. 예. 예, 그러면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음. 아, 참, 지난주에 이렇게, 어, 음, 지난주에 오, 육 라인이 안 나와줬네요. 예, 오, 육 라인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진짜 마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